최근에 월가의 주도주는 단연 엔비디아입니다. 미국 7대, 7대 기업을 이루는 Magnificent Seven 이 기업들 중에서 올해 들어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최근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세계 기업 중에 사상 최초로 시총 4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올 들어서 상승률은 한 30% 정도, 지난 1년간 55%로 Magnificent Seven 기업들 중에서 1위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오른 기업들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은 양자 컴퓨터 최대 수혜주들, 양자 컴퓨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주요 기업들 보면 많이 알려진 아이온큐, 그 다음 리게티 컴퓨팅, 그 다음이 D-Wave 퀀텀, 퀀텀 컴퓨팅 등이 있어요. 근데 이 기업들은 아이온큐 가장 많이 알려져 있죠. 1년 동안에 지금 한 450% 올랐어요. 그런데 나머지 기업들은 1400에서 2200%나 폭등했습니다. 100%, 200%, 2배, 3배가 아니라 1400%에서 2200%, 열몇 배, 20배씩이나 올랐습니다. 1년 동안에. 미국 증시의 화두가 인공지능 다음으로는 지금 양자 컴퓨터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로는 풀 수가 없는 복잡한 문제를 양자역학 기반 알고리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컴퓨터 과학, 물리학, 수학이 융합된 다학제적 분야로 물질과 에너지의 거동을 설명하는 양자역학의 원리를 활용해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새로운 컴퓨팅 패러다임입니다. 이 기술은 기존의 가장 강력한 고전 슈퍼컴퓨터로도 해결할 수 없거나 엄청난 시간이 소요되는 문제들을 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기존 슈퍼컴퓨터로도 해결하기 어려운 복잡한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꿈의 기술로 불립니다. 아직은 상용화 초기 단계에 있지만 이미 전 세계의 수많은 기술 기업들과 연구기관들이 이 분야에 막대한 투자를 하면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양자 컴퓨팅이라는 것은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컴퓨터는 0과 1, 두 개의 숫자로 모든 계산을 합니다. 이걸 비트라고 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큐비트라는 새로운 단위를 사용해요. 이 큐비트는 0과 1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즉 중첩, superposition, 중첩이라는 아주 신기한 성질을 가집니다.
고전 컴퓨터의 비트가 0 또는 1 중 하나의 값만 가질 수 있는 반면에 큐비트는 이 중첩 원리적 덕분에 0과 1의 상태를 동시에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전통 컴퓨터가 자물쇠의 비밀번호 4자리를 하나씩 순서대로 다 눌러본다면 양자 컴퓨터는 동시에 여러 조합을 한 번에 시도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덕분에 기존 컴퓨터로는 수십, 수백 년이 걸릴 계산도 양자 컴퓨터로는 몇 초 만에 해결할 수 있다는 기대를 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0개의 비트를 가진 고전 컴퓨터가 최대 10개의 계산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면 10개의 큐비트를 가진 이 양자 컴퓨터는 10개가 아니라 1024개의 계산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집니다. 이러한 병렬 처리 능력 덕분에 양자 컴퓨터는 방대한 데이터 세트나 고차원 문제를 훨씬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단순히 더 빠른 컴퓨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계산을 수행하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빠른 계산이 어디에 쓰이냐 하면 예를 들어서 신약 개발, 신소재 연구, 금융 파생 상품의 초고속 시뮬레이션, 그리고 인공지능, 사이버 보안 등의 미래의 모든 핵심 산업 분야에서 경쟁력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과연 투자로도 연결이 될까? 양자 컴퓨팅의 경제적 잠재력은 기존 컴퓨터로는 해결할 수 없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세계적인 IT 기업들이 양자 컴퓨팅에 대규모 투자하고 있어요. IBM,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그리고 신생 양자 컴퓨터 기업들 아이온큐라든지 리게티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대표적입니다. 이 기업들은 클라우드상에서 양자 컴퓨터를 서비스로 제공을 하거나 아예 신소재와 암호 기술, 미래형 반도체까지 시장을 넓히고 있습니다. 현재 상태 보면 양자 컴퓨팅은 혁신적인 잠재력을 지니고 있지만 상용화를 위해서는 반드시 넘어야 할 여러 기술적 장벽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큐비트의 불안정성, 오류 문제, 그리고 시스템 확장성은 현재 연구자들이 직면한 가장 큰 과제들입니다. 큐비트는 외부 환경의 미세한 잡음이나 온도 변화에도 매우 민감하게 양자 상태가 쉽게 깨지는 결어긋남 현상을 겪습니다. 이로 인해서 계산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하고 현재 양자 컴퓨터의 오류율은 고전 컴퓨터에 비해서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높은 결맞음과 낮은 오류율을 유지하면서 수백, 수천 개의 큐비트로 확장하는 것이 현재 양자 하드웨어 개발의 핵심 난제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아직 완전히 실용화된 단계는 아니고 오류율, 냉각 등의 기술적 도전 과제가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매년 큐비트 숫자와 안정성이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10년 관련 기업 주가에도 혁신 성장 스토리로 크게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의 한계를 뛰어넘는 신기술로 장기적으로 투자할 미래 성장 산업 중 하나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아직 초기 단계의 기술이지만 신약 개발, 신소재 설계, 금융 리모델링, 또 이 인공지능 발전 등의 거의 모든 분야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자 우위라는 말이 상징을 하듯이 기존 컴퓨팅의 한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 분야에 투자하는 것은 장기적인 안목과 높은 위험 감수 능력을 요구하지만 미래를 선점하는 기업들을 발굴하고 그 성장을 함께하는 것은 분명 매력적인 경험이 될 것입니다. 전 세계 양자 컴퓨팅 시장은 2027년까지 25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양자 소프트웨어 개발, 양자 컨설팅, 또 기타 관련 분야의 발전에 힘입어서 성장이 가속화될 것이고 양자 컴퓨팅은 경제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2030년까지 최대 5천억 달러의 새로운 경제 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러한 성장은 기술 산업 자체에만 국한되지 않고 금융, 의료와 같은 다른 분야에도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수십 년간 IT 산업을 이끌어온 거대 기술 기업들의 활발한 움직임입니다. 이 기업들은 막대한 자본과 인프라 그리고 오랜 연구 경험을 바탕으로 양자 기술 개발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기업들을 보면 IBM. IBM은 양자 컴퓨팅 분야의 가장 대표적인 기업 중 하나예요. 양자 컴퓨터의 첫 번째 실용 시연은 2016년 IBM이 5큐비트 양자 프로세서를 개발하면서 이루어진 거예요. 클라우드 기반의 양자 컴퓨팅 플랫폼인 IBM Q Experience를 통해서 누구나 양자 컴퓨터를 체험을 하고 연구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생태계 확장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구글 2019년에 시커모어 프로세서를 통해서 양자 우위를 달성을 했다고 발표하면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기존의 슈퍼컴퓨터만으로는 수만 년 걸릴 계산을 양자 컴퓨터로 단 몇 분 만에 수행했다는 의미예요.
나사와의 협력 등의 강력한 연구 인프라를 바탕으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양쪽에서 활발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하드웨어 개발보다는 양자 컴퓨팅을 위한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인 Q# 언어와 또 Azure Quantum 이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해서 양자 생태계를 구축을 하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양자 하드웨어에 접근할 수 있는 통합 환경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 아마존, 직접 양자 하드웨어를 개발하기보다는 아마존 브라켓이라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다양한 양자 하드웨어에 접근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양자 컴퓨팅 서비스를 대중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어요. 그 외에 전문 스타트업들, 강소기업들을 보면 거대 IT 기업 외에도 특정 양자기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전문 스타트업들이 양자 컴퓨팅 생태계를 풍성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기업이 아이온큐, 이온 트랩 방식의 양자 컴퓨터 개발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큐비트의 안정성과 연결성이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상용화된 양자 컴퓨터 중 하나를 선보였어요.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드물게 증시에 상장된 기업입니다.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어요. 그 다음이 리게티 컴퓨팅이에요. IBM, 구글과 유사하게 초전도 방식의 양자 컴퓨터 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양자 프로세서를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D-Wave Systems, 범용 양자 컴퓨터보다는 특정 문제 해결에 특화된 양자 annealing 방식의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고 상용화합니다. 폭스바겐, 록히드 마틴 등의 다양한 기업들이 D-Wave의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퀀텀 컴퓨팅, QuEra 컴퓨팅, 중성 원자 기반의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는 기업이에요. 큐비트 확장의 잠재력이 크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기업들이 1년 동안에 1400%에서 2200%까지 폭등을 한 기업들이에요. 미국 기업들이 이렇게 선두에 있지만 우리나라를 포함한 여러 국가에서도 양자 컴퓨팅 기술 확보를 위해서 국가적인 투자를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LG전자 등 이 대기업들이 양자 기술 연구에 투자하고 있고 한국표준과학연구원, 또 한국과학기술원 등의 정부 출연 연구소, 이 대학을 중심으로 활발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양자기술 개발 전략을 발표하면서 육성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은 막대한 국가 투자를 통해서 양자통신 분야에서 상당한 발전을 이루었고 양자 컴퓨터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유럽도 여러 국가와 기업들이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양자기술 개발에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 회사는 양자 처리 장치 QPU가 그래픽 처리 장치 GPU보다 훨씬 빠르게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차세대 월가의 핵심 테마가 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서 엔비디아에 이어서 양자 컴퓨팅 기업들이 월가를 주도하는 성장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온큐는 엔비디아와 아마존 웹 서비스, 아스트라제네카와 협력해서 신약 개발을 위한 양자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에요. 리게티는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이미 상당한 진전을 이뤘습니다. 23년에 첫 번째 QPU를 출시했고 최근에는 미국 정부를 위한 84 큐비트의 앙카3 양자 시스템을 개발했고 상용화를 위해서 9 큐비트 QPU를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리게티는 이어서 내년에는 100 큐비트 시스템을 출시할 예정이에요. 현재 엔비디아와 협력을 하고 AI 작업 처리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QPU와 GPU 기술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구글은 물론 아마존 등의 미국의 대형 기술 기업들이 일제히 양자컴에 대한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엔비디아 뒤를 이어 리게티가 월가를 대표하는 주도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 또한 큽니다. 이렇게 양자 컴퓨팅은 더 이상 공상과학 소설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결 어긋남, 오류율, 확장성 등의 수많은 기술적 과제가 남아있지만 전 세계 연구진과 기업들의 노력으로 양자 기술은 꾸준히 발전을 하고 현실 세계의 문제에 적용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2035년까지 1조 달러 이상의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